어, 하만의 계획이 참 굉장히 철저하고 치밀했었어요. 우리가 지금 이 에스더서를 쭉 묵상하고 있지만 에스더서 오 장을 가서 보면 하만이 이 모르드개를 죽여야겠다고 결심하고 오 장 십사 절을 가서 보니까 모르드개를 매달기 위한 오십 규빗짜리 나무를 세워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 그리고 이제 이 모르드개를 왕으로부터 명령을 받아서 그냥 나무에 매달아서 죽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오 장 십사 절에 나무를 세우니라 라고 끝나는데 육 장 일 절을 딱 보시면 그날 밤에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함으로 신하들을 시켜서 역대일기, 여태까지의 궁중에서의 기록을 적어놓은 역대일기를 가져와서 읽어보라 라고 시키게 되죠. 그런데 그 역대일기에 뭐가 기록되어 있느냐 하면 모르드개가 왕을 살해하고자 하는 음모를 미리 파악하여서 왕에게 그것을 알림으로 왕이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 적혀 있었던 거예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하여 오십 규빗짜리 막대를 딱 세웠던 그날 밤에, 그날 밤에 어쩜 그렇게 왕이 잠이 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날 밤에 잠이 오지 않으면 다른 일을 할 수도 있는데 왜 역대일기를 가지고 오라고 했을까? 역대일기라 함은 왕과 관련된 궁중에서의 수많은 일들을 기록한 것인데 그 중에 어떻게 하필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살해 음모, 왕에 대한 암살 음모를 미리 파악하고 그것을 통해서 왕이 목숨을 구하게 된 그 부분을 읽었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을 이렇게 보면 세상적인 표현으로는 우연에 우연에 우연이 겹쳐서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왕이요, 그 역대일기를 읽고는 그게 모르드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자신이 하만을 불러서 내가 누군가에게 큰 상을 내리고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만이 생각하는 거죠. 아, 왕이 나에게 큰 은혜를 베푸려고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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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왕이 그가 왕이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사람이 바로 모르드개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여기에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을 보시면 어, 십이 절을 앞에 십이 절을 보시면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갔다 돼 있죠. 모르드개와 하만의 사이에 서서히 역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이 하만이 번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어떻게 하나라고 걱정하고 있는 그때에 십사 절에 보니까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하만을 데리고 가더라. 성경을 보면 정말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타이밍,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경륜이 얼마나 놀랍게 나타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 또 내가 지금 어떤 위기 가운데 있든, 그 어떠한 상황, 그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에게는 아무 대책이 없고 나에게는 아무런 계획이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는 계획이 있고 하나님께는 길이 있고 하나님께는 답이 있음을 믿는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는 답이 있어요. 하나님께는 길이 있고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놀라운 일들 가운데서 그 왕이 잠을 못 자게 하고 역대일기를 읽게 하고 모르드개라는 인물을 발견하게 하고 그 인물에게 후사하고자 하는 마음을 품게 되고 왕후 에스더에 대한 사랑스러운 마음을 가지게 되고, 이 모든 일들이요, 하나라도 이 고리가 빠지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그 놀라운 일들이 착착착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왕이 역대일기를 읽고 있는 그 시간에 이 사실을 모르드개가 알았을까요? 몰랐어요. 에스더가 알았을까요? 몰랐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두 사람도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시간에도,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뭐 하시나? 하나님 왜 나의 고통에 대해서 침묵하시나? 하나님 왜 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아니하시나? 라고 우리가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과 의심의 마음을 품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일하고 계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언제나 그 백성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이제 칠 장으로 딱 오니까 에스더의 잔치자리가 벌어져요. 그 에스더의 잔치자리에 하만이 참석했는데 좌불안석인 거예요. 왕이 에스더에게 묻습니다. 왕후 에스더여, 그대가 원하는 게 뭔, 무엇이냐? 그대가 이 나라의 절반을 원한다면 내가 다 주겠다. 왕의 마음이 완전히 열린 거예요. 그때 에스더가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에스더가 내 목숨뿐만 아니라 내 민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요, 왕이 말하죠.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하만이 왕에게 나와서 그 전에 한 민족이 있는데 그 민족이 왕의 명령을 듣지 않습니다. 그 민족을 처단하라는 조서를 내리십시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왕은 여태까지도 그 민족, 하만이 말했던 한 민족이 유대 민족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 자리에서 이제 왕이 그 하만의 오래된 계획을 파악하게 된 것입니다. 더더구나 하만이 죽이고자 했던, 진멸하고자 했던 그 대상이 자기가 지금 온 마음으로 사랑하고 있는 왕후 에스더의 이 민족이었다는 사실을 이 자리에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왕이 크게 진노합니다. 도대체 그 자가 누구냐? 그런 음모를 꾸민 자가 누구냐?
육 절에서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고 왕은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서 왕궁 뒤뜰로 들어갔어요. 왕이 잠깐 자리를 비운 틈에 이 하만이, 하만은 생존 본능이 강한 사람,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하만이 에스더에게 가서 무릎 꿇고 사정사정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좀 살려달라고. 근데 그때 왕이 다시 뒤뜰에서 들어와 잔치 자리로 돌아와서 에스더 앞에 엎드려서 간청하고 있는 그 하만의 모습을 보면서 이 하만이 에스더를 겁탈하려 한다. 그리고는 바로 그 하만을 끌어내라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죠. 구절을 보시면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모르드개를 십자가에 장대에 매달기를 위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바로 그 전날 하만이 세웠던 그 장대, 그 장대 이야기를 왕의 내시가 하는 거예요. 그러자 왕이 서슬퍼런 명령을 내립니다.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만은 자기 집에 자기가 세운 오십 규빗짜리 그 높은 장대에 매달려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은 의인이 핍박받고 고통받는 것을 아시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의를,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반드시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수레바퀴는 그래서 사람이 볼 때는 매우 천천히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눈에는 멈춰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는 제목이 있으실 것입니다. 지금도 내가 애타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제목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는 계획이 있고, 하나님께는 길이 있고, 하나님께는 답이 있고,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신뢰합니다. 그 믿음으로 더욱더 힘을 내고 용기를 내고 주님 앞에 뜻을 세워서 깨어 기도하는 그런 시간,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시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의 눈으로 목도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 지금도 일하고 계시며 주의 백성들의 작은 신음소리 하나에까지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이 시간도 묵상합니다. 하나님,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시간에, 아무도 알지 못하는, 예상하지 못하였던 방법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셨음을 봅니다. 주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응답하여 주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는 제목들 가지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 앞에 구할 때마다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이 하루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그 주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기억하고 그 주의 손잡고 주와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환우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어르신들에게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과 지혜를 더하시며 주님 주시는 꿈과 비전을 향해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청년들에게 함께 하셔서 학업 가운데 지혜 주시고 취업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믿음의 배필을 만나 믿음의 가정을 세우게 하시고 또한 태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가정 가운데 함께 하셔서 아름다운 믿음의 선물, 생명의 선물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로 주님 앞에 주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구하는 백성들 함께 하셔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바라보는 자에게 주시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과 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모든 일, 시간 가운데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가운데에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